아이투자와 함께하는 투자 공식 끝장내기. 자기자본의 수익성을 확인하고 싶다면 자기자본이익률 RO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기자본이익률은 자기자본 대비 순이익의 비율로 주주들이 투자한 자기자본을 통해 기업이 얼마나 많은 이익을 벌어들였는지를 측정하는 수익성 지표입니다. 자기자본이익률의 값은 순이익을 자기자본으로 나누고 100을 곱한 값입니다. 첫째, 자기자본이익률이 높다는 것은 기업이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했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자기자본이익률은 주주의 입장에서 수익률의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자기자본이익률을 꾸준히 높게 유지하는 기업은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자기자본이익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자기자본이익률은 순이익을 자기자본으로 나눈 값으로 기업이 자기자본을 활용하여 얼마나 많은 이익을 올리고 있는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자기자본이익률이 10%라는 것은 기업이 투자자에게 매년 10%의 이익을 벌어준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자기자본이익률이 시중금리보다 높아야 투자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국고채 금리가 5%라고 했을 때 주식의 자기자본이익률은 최소한 5% 이상이 되어야 투자자는 좋은 수익을 낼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자기자본이익률은 높을수록 좋은 지표이지만 국고채 금리 혹은 주가 수익 비율의 역수 등의 기준을 두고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경쟁기업 혹은 산업평균과 비교하여 자기자본이익률이 높은 기업이 있다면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ROE는 자기자본과 순이익의 성장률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자기자본이익률을 통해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인지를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워런 버핏의 눈으로 본 투자 포인트. 자기자본이익률이 높다는 것은 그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이익잉여금을 잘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자본이익률이 높으면 시간이 갈수록 회사의 가치는 상승하고 결국에는 시장이 그런 가치 상승을 제대로 평가해 주가를 올리게 됩니다. 지속적으로 15% 이상이면 우량한 기업으로 봅니다. 실전 활용. 다음 표는 같은 산업에 속해 있는 A기업과 B기업의 자기자본, 부채, 순이익, 그리고 자기자본 이익률을 나타낸 것입니다. A기업과 B기업은 같은 순이익을 내고 있지만 재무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자기자본 이익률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A기업은 B기업보다 작은 규모의 자기자본을 갖고 있지만 부채를 활용함으로써 자기자본 이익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부채의 이자를 갚는 데 큰 문제가 없다면 순이익이 같다고 하더라도 A기업이 B기업에 비해 자기자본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래 표에서 볼 수 있듯이 2005년 자기자본이 1,000억 원이고 자기자본 이익률이 10%인 C기업의 경우 벌어들인 순이익은 자기자본으로 쌓이고 있습니다. 2011년에도 자기자본 이익률을 10%로 유지한다면 순이익과 자기자본은 각각 10%씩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업의 규모가 커질수록 자기자본이익률을 높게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따라서 자기자본이익률을 꾸준히 높게 유지하는 기업은 경쟁력이 있다는 증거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자본이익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ROE의 본질을 알고 싶을 때 유용한 두폰방정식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